모기업인 알리바바 그룹에서 떨어져 나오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는 알리바바 기업의 업무적 지배를 받는 게 아니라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중국 최대 전자상거래 기업 알리바바닷컴 그 소속되어 있는 알리익스프레스가 한국 기업 선언을 했습니다. 갑자기 무슨 뜬금없는 알리익스프레스가 한국 기업을 선언하나 다들 의아하신 분이 많을 텐데요. 이미 지난 3월 달에 이미 결정을 해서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7월 중순 넘어서 이제 발표가 된 그런 상황인데요. 한국 기업 선언했다는 의미 자체가 알리익스프레스가 제가 누차 얘기 드린 것처럼 그만큼 한국 시장에 진심을 가지고 접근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가뜩이나 가격 경쟁력으로 소비자 시장을 확대해 나가는 마당에 거기다가 최근에는 물류센터 건립까지도 지금 통해서 물류망 확대를 추진하고 있고, 또 하나는 신세계하고 손잡고 지금 조인트벤처를 설립을 하고, 최근에는 이게 시장에서 확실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홈플러스까지도 인수하는 부분까지도 이제 의사타진을 하고 있는 상호간에 그렇게도 볼 수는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아직은 확정된 건 아니지만 이런 모든 과정들을 본다면은 알리익스프레스가 이제는 cross-border e-commerce라고 그러죠. 중국 직구 기업이 아니라 한국 내에서 정상적인 전자상거래 플랫폼, 거기다가 더 나아가지고 오프라인까지도 한국 유통의 어떤 판을 흔드는 게임 체인저로 급부상하고 있는 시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먼저 알리익스프레스는 중국 최대 글로벌 전자상거래 기업이죠. 그리고 중국에선 최대 기업이지만 사실 이게 전 세계적으로 보더라도 알리바바 다음으로 이제 2위 그룹이거든요. 사실 이건 매출이 아니라 이제 그 거래액 기준으로 보면은 알리바바가 전 세계 1위 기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거래액이 가장 많은 기업이 알리바바고, 그 다음에 아마존 그리고 징동닷컴 이런 순으로 가고 있는데, 매출액 순으로 본다면은 물론 아마존, 징동닷컴 그리고 알리바바 그룹이기 때문에 매출은 전 세계 3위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거나 이렇게 거대한 글로벌 기업이 그 중에 핵심 자회사인 알리익스프레스, 알리익스프레스 코리아죠. 정확히 말하면은 알리익스프레스 코리아가 한국 법인으로 전환이 되고 이제는 외국인 투자 기업에서 한국 기업이 되면서 전혀 새로운 판이 짜지는 그런 모습이 지금 나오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좀 위험 부담이 있는 거죠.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운영에 따른 비자 문제라든지 아니면 법인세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국내 법에 따른 규제라든지 굉장히 많은 그런 규제가 뒤따름에도 불구하고 알리익스프레스가 과연 왜 한국 기업을 선언을 했나, 여기에 지금 많은 눈길이 좀 쏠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모기업인 알리바바 그룹에서 떨어져 나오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는 알리바바 기업의 업무적 지배를 받는 게 아니라 별도 법인으로 이제 존재하게 되는 부분이고, 거기다가 또 우리 신세계하고 같이 조인트 벤처를 만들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순수하게 한국과 중국이 1대1로 합작한 기업이 다시 한국 기업으로 국적을 바꾸는 그런 모습으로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근원적으로야 알리바바 그룹의 소속이긴 하겠지만 알리바바 코리아 자체는 이제는 한국 기업으로 다시 한번 전환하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한국 소비자들을 좀 더 많이 흡수하고 한국 시장에 조금 더 전략적으로 집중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외국인 투자 촉진법이라 그러죠. 거기에는 보면은 무슨 법인세, 소득세 등 세금도 면제받고 뭐 비자 우대 조치, 진짜 이런 여러 가지 혜택을 포기한다는 거는 진짜 대단한 <laughs> 부분인 것 같아요. 제가 합작해서 유통사 중에는 최초인 것 같고, 테무 같은 경우나 뭐 쉬인이라든지 많은 회사들이 있지만 아직까지는 이런 부분들은 생각도 안 하고 있는 부분인데 알리익스프레스가 가장 한국에 진심을 가지고 접근하는 부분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수차례 좀 얘기 드린 것처럼 그만큼 또 알리바바가 한국 시장을 통해서 얻어가고자 하는 것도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마켓을 통해서 조인트 벤처를 만들었을 때는 지마켓이 갖고 있는 그 회원이라든지 그리고 또 하나는 물류망이라든지 그런 거를 통해서 한국 시장에서 또다시 이런 쿠팡과 대응할 수 있는 쿠팡과 네이버를 넘어서겠다는 그런 야심찬 포부를 밝히는 부분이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지금 홈플러스 같은 경우가 많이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지금 통매각이냐 부분 매각이냐 아니면은 거기서 청산이냐 그 갈림길에 많이 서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물론 알리익스프레스가 홈플러스를 인수한다. 아직까지는 사실은 조금은 성급한 이야기인 것 같아요. 누차 알리익스프레스는 이제 국내 오프라인 사업에는 관심이 없다라고 얘기를 갖다 해오기도 했지만 사실 알리바바닷컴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서 온라인 기업이 아니거든요. 거의 한 500개 이상의 대형 마트를 직접 운영하고 있고요. 사실 이 지분을 인수한 거지만 알티마트를 비롯해서 많은 마트를 갖다 운영하고 있어요. 그리고 백화점 하나 하더라도 60개 이상을 가지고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편의점 같은 그런 알리바바가 운영하는 그런 테무가 상품을 공급하고 알리바바가 운영하는 편의점 같은 형태로 한 3만 개 가까운 매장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알리바바가 광군절을 한다. 11월 11일 날 매년 광군절을 하는데 하루 매출이 100조가 나옵니다. 하루 매출이 100조가 나오면은 그 100조 중에 온라인 매출도 있지만 지금 얘기 드린 백화점, 마트, 편의점 그 수만 개의 오프라인 기업들의 매출 합친 거예요. 다만 그 매출이라는 거는 매장에서 오프라인으로 사는 게 아니라 매장에 가서 쇼핑을 할 때 아이쇼핑을 하고 그 다음에 결제를 거기서 온라인으로 결제를 갖다 하는 방식이죠. 그래서 모든 상품은 온라인으로 배송이 되는 것, 그런 방식으로 신유통이라 그러죠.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묶어서 옴니채널을 만들어 놓은, 전 세계 최초로 그 마윈이 그 옴니채널을 2016년부터 만들어서 지금 완성이 된 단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국내로 다시 가지고 온다고 하더라도 저는 놀라운 일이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홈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전국의 대형마트가 126개, 또 기업형 슈퍼마켓이죠. SSM이라고 불리는 기업형 슈퍼마켓이 300개가 넘고요. 또 물류센터가 6개가 넘게 있습니다. 거기다가 또 이제 홈플러스 365처럼 이런 수천 개에 달하는 또 이런 편의점도 갖고 있기 때문에 사실 그런 부분들을 묶어가지고 그동안에는 오프라인이 온라인하고 별도로 따로따로 운영을 했지만 아마 알리바바의 기술력이라 그러면은 그런 부분들을 신유통처럼 중국에서 했던 것처럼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묶어서 하나의 유통 채널로 묶어버릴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굉장히 무서운 게 지금도 홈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뭐 매출 단위가 뭐 6조 넘어가는 단위가 있는데 그 홈플러스 그룹의 매출과 그리고 뭐 기존에 있는 알리익스프레스의 매출 그리고 지마켓의 매출 이런 것들이 하나로 합쳐져 버린다 그러면은 국내에서는 단숨에 진짜 전체 시장에서 뭐 2, 3위권도 아니고 2위 정도로 치솟아 올라갈 수가 있는 그 정도로 무서운 저력을 갖고 있는 부분이고, 이 부분이 나중에는 뭐 이마트가 될 수도 있고 혹은 또 뭐 쿠팡이나 네이버처럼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어떤 기업이든지 간에 동시에 스윙을 할 수가 있는 그런 강력한 무기로 활용할 수가 있게 됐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알리익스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3년간 한국에 한 1.5조 정도, 1조 5천억 정도를 투자해서 한국을 글로벌 물류 허브로 삼겠다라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그 중에서 한 3년간 한 2,600억 정도 투자해서 한 5에서 6만 평 정도의 자체 fulfillment 센터를 건설하겠다라는 계획도 야심차게 지금 추진하고 있죠. 물론 지금은 대한통운과 뭐 한진이라든지 국내 물류기업하고 협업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성급하게 자체 물류센터를 건립하지는 않고 있지만, 사실 이 부분이 가시화된다 그러면은 뭐 알리바바의 물류망과 그다음 글로벌 알리바바 물류망이 있죠. 차이나오라고 불리는 글로벌 알리바바 물류망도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이런 지마켓, 신세계 그룹, 그리고 뭐 홈플러스에 있는 어떤 가상이지만 그런 물류망이라든지 점포망까지도 같이 엮을 수 있다면은 굉장히 큰 시너지가 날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라는 거죠. 뭐 홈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이미 뭐 MBK죠. MBK 투자회사에서 2조가 넘는, 2조 3천억이 넘는 자사 주식을 포기한다고 얘기할 정도로 사실은 절박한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저점인 저점인 부분으로 인식되는 건 맞는 부분인 것 같고, 다만 이제 워낙에 이제 빚이 많은 회사이기 때문에 인수를 해서 그 부분이 얼마큼 효율이 나올지 그거는 이제 의문스러운 부분이 있지만, 뭐 어떻게 보면은 온라인 기업이 오프라인으로 진출해서 신유통을 만들어가는데 가장 적합한 기업이 말씀드렸던 것처럼 알리바바가 그 노하우를 가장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만약 현실화된다면은 지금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조금 더 시너지가 있게 운영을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또 싶습니다.